어떠세요, 여러분?
좋아요!
그러면 여러분들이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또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시니까 <laughs> 저희의 신곡 포즈 한 번 더 보여드릴까봐요. 그렇다면 물 한 잔만 먹고 시작해도 괜찮을까요?
좋습니다.
사과야!
우리 라잇썸 하고 싶은 거 다 해.
유정아 하고 싶은 거 하라!
다 하라고? <laughs> 그럼 집에 가지 않겠어.
좋아! 좋아! 좋아!
야, 나 오늘 집에 안 가. 하루 종일 포즈하고 음악 중심 가자.
음악 중심 가자!
음악 중심 있으니까 여러분 꼭 챙겨봐주세요.
맞아요. 저희 활동 많이 남았으니까 무대도 자주 챙겨봐 주세요.
맞아요.
알겠죠?
네!
플레이리스트 넣으셨죠?
네!
오케이.
안 넣었다면 지금 또 듣고 넣으면 되겠다.
네, 집 가서 뮤비도 한 번.
예!
알겠죠?
네!
그러면 저희가 준비하는 동안 이제 포즈 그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주시고요.
오케이. 다 서밋으로 만들어 버릴 거야.
리나야 가위!
멤버들 자유롭게 놀고 싶은 만큼 놀면서 해보자고요.
그렇죠.
와! 귀여워!
나영이 귀엽다.
유정아 귀엽다!
진짜 간다요, 여러분.
사과야 화이팅!